복권을 사들고 있는 노인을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. 어르신께서는 살아오시면서 무엇이 제일 두려웠습니까? 네, 그 살아온 것은 어떻든 견뎌왔으니까 그렇다지만 앞으로 살아가면서 기억이 떨어져가지고 아 치매에 걸려서 민폐 끼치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입니다. 이 참으로 듣고 보면 젊으나 늙으나 세월이 가면 누구에게나 올만도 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요. 사람이 기억을 잊어버리면 멍청해지는데 그 가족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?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아, 어르신은 뭘 하시면서 살아오셨어요? 아, 국가공무원이었습니다. 아, 네. 그럼 퇴직 후에는요? 다단계에서 다 날렸지요. 가족은요? 뿔뿔이 찢어지고 지금은 핵가족이 됐고요. 마누라는 자유부인으로 부인으로서 콜라텍에서 할아버지들과 정신없이 돌아가고 있을 겁니다. 아, 그럼 지금 어디 사세요? 네, 나라에서 아주 큰 집을 하나 줘서 서울역에서 잡니다. 아, 왜 그렇게 되셨어요? 나도 왕년엔 잘 나갔지요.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배 따뜻하고 등 따뜻하게 살면서 아, 남은 어렵다고 해도 민원실에 근무하면서 사람 오면 떽떽거리고 음료수 받아먹고 뒷돈 많이 챙겼어요. 공무원 시절 뒷돈 챙겨가지고 마누라 월남치마 사주고 애들 유학까지 시켰는데 아, 퇴직 후 다단계에서 이자 엄청 준다고 해서 말년에 남의 것 거저 먹으려다가 더 먹으려다가 벌받은 게지요. 이 참회의 눈물을 흘리십니다. 그 좋은 세월을 나라를 좀 먹고 어? 여러 사람들 등골 빼먹고 말년에 다단계에서 아직도 왕창 벌려, 어, 벌어보려다가 지금은 늙어서 치매에 걸릴까 봐 걱정을 하고 답답한 가슴을 달래려고 노숙하며 지냅니다. 복지관에는 왜 안 가세요? 복지관에 가면 비관이 들어서 주유천하를 하고 있습니다. 치매도 무서워요. 그러나 치매도 무섭지만 더 무서운 건 아직도 그 복권을 사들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노숙자를 잊어야 될 일이 더 큰 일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